안녕하세요. 마이콜 우쿨렐레 찬양 스쿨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제 10강 슬로우고고 오늘 세 번째 시간인 것 같은데요. 슬로우고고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굉장히 슬로우고고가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 페이지 24페이지에 나와 있는 우쿨렐레 찬양스쿨 24페이지에 나와 있는 3번, 5번, 6번 그래서 1, 2, 3으로 했습니다. 슬로우 고고를 잘 치기 위해서는 굉장히 천천히 치면서 패턴 연습을 대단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alternate picking 연습하실 때 16비트 연습하시면서 액센트 연습하는 것들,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하실 때 연주를 굉장히 쉽게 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슬로우고고 4분의 4박자의 보통으로 부르는 곡에 사용이 되어져요. 그래서 요즘 그 교회음악에서는 크게 그 빠른 곡, 그러니까 빠른 곡에는 고고 리듬, 그 다음에 칼립소, 셔플, 이 세 가지가 가장 크다고 봐야죠. 나중에 이제 응용주법으로 룸바의 rasgueado를 사용해서 이렇게 변형들을 얼마든지 연주할 수가 있죠. 듣기 좋죠. 여러분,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이렇게 rasgueado를 넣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들 많이 하시는데 이거보다는 굉장히 파워 있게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rasgueado도 이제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은 미국 스타일보다는 연주를 많이 해보니까 이제 한국 스타일로 이 네 개를 사용하는 것들이 훨씬 더 연주하기가 편하다 하는 결론을 제가 내려서 이 네 개를 사용해서 연주하는 스타일로 연주를 하면 훨씬 좋겠습니다. 예, 이거보다는 이런 형태로 추후에 제가 한번 또 시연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느리게 천천히 연습하시고 나중에 완전히 연습되시면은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연주를 잘하는 비결이 뭐라고요? 입으로 읽어라. 입으로 읽어라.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입으로. 예, 손, 목은 액센트 할 때. 자, 그래서 1번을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빨간 거는 처음 때 연습하실 때, 피킹 연습하실 때는 여러분 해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제가 생략하고 읽어볼까요? 어떻게 읽을까요? 하나, 둘, 셋, 넷, 에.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둘, 셋, 에, 네, 에, 에. 하나, 둘, 셋, 에, 네, 에, 에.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칙칙이로 시연을 한번 보이면 헛피킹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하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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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에, 에. 이렇게 되겠죠. 조금 천천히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까요? 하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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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에, 에. 실제 코드 잡고 치면 하나, 둘, 셋, 에, 에, 네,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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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태가 되겠죠. 네, 실제 많이 쓰죠. 빨리 치면 하나, 둘, 셋, 에, 에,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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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예. 천천히 치면서 나중에 속도를 붙여서 빨리 칠 수 있는 연습들을 많이 하셔야 돼요. 곡에 너무 무리하게 일찍 들어가지 마시고 천천히 치면서 연습하시면 좋겠죠. 예, 예를 들면 짠, 좌우, 좌우, 짜짜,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이 주법을 적용해서 찬양을 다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 보여드렸어요. 자, 이제 2번 스타일 한번 볼까요? 역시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읽어야 돼요. 16비트는 사실 염소 소리를 잘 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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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연습이죠. 우리 한국 사람들 때 단점이 뭐라 그랬죠? 눈으로만 읽는 게. 대중음악에도 눈으로 말해요. 근데 눈으로 말하기 힘듭니다. 입으로 말을 해야 돼요. 입으로. 예, 입으로 찬양하는 것이죠. 눈으로 찬양할 수가 없어요. 예, 뭐 극소수입니다. 어쨌든 입으로 여러분이 잘 리듬 읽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 하나아죠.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에. 뒤로 똑같아요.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넷, 에. 여기에 이제 액센트를 넣었어요. 보통 두 박자 첫머리 부분, 네 박자 첫머리 부분을 액센트를 넣어서 읽으면 하나, 둘, 셋, 넷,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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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에, 에, 하나, 둘, 셋, 에, 에, 네, 에, 에 그런 형태로 하죠. 빨리 치면 따따따 따 뚜뚜 땅 다다 둔 따따따 따 뚜뚜 단 다다 둔 따따따 따 뚜뚜 단 다다 둔 따따따 따 뚜뚜 따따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두 개를 다 써도 괜찮습니다. 잔자자 잔자 짜자 잔자자 잔자짜짜 짜짜짜 잔자자 잔자짜짜 짜짜짜 짜짜자 이런 식으로 연주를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죠. 예, 실제적으로. 예, 잔자짜짜 자우주주 잔자자 제가 시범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주법도 굉장히 연주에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것까지 마저 오늘 하면 이제 슬로우 고고 16비트 연주가 거의 끝나게 되는데요. 어떻게 읽을까요? 여러분 스타일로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읽으냐면 하나, 둘, 셋, 에, 에, 넷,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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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센트 주면요. 하나, 둘, 셋, 에, 에, 넷, 에, 에. 하나, 둘, 셋, 에, 에, 넷, 에, 에. 하나, 둘, 셋, 에, 에, 넷, 에, 에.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형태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짜자 짜자자 잔자자 이런 형태가 되죠. 그래서 보통 16비트 여러분 하실 때는 이 한마디의 코드를 처음에는 4개, 즉 다시 말하면 4박자 되는 곡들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동안 이런 스타일은 코드가 이제 4박자 하고 나서 바뀌는 그런 곡들을 먼저 선곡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실력이 자라면은 두 박자 치고 코드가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면 주 나의 모습 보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안개가 날 가리워 이런 곡들. 그리고 이제 가장 쉬운 것은 역시 찬송가가 <laughs> 가장 하기가 쉽습니다. 찬송가는 이게 보통 이제 코드 3개 정도면 완전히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찍치기로 먼저 연습하시고 코드 패턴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하면서 녹음도 해보세요. 그래서 들어보면 확실히 이것이 어떻게 연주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슬로우고 8강, 9강, 10강까지 하면서 여러분 실력 많이 쌓으시고 나중에 여기에 어떤 이제 텐션 코드라던가 어떤 스킬들이 들어가는 그런 실력들을 앞으로 이제 계속 강의가 업그레이드 돼서 나가게 될 거예요. 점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기대하시고 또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 마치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